자, 12월 26일 오늘의 하이라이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이슈부터 한번 볼까요? 오늘 코스닥 무지하게 샀죠. 외국인 기관들이 흥분하지 마시고요. 요게 바로 윈도우 드레싱이라는 겁니다. 윈도우 드레싱이라는 게 뭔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각 분기 또는 연말이 제일 크죠. 각 운용사, 펀드 매니저들이죠. 운용사마다 성적을 발표를 하기, 우리 그 운용 1년 동안 주식 운용해가지고 얼마 벌었어요, 몇 프로 벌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펀드 매니저들이 거기에 따라서 인센티브를 받습니다. 아셨죠? 그래, 인센티브를 받기 때문에 아주 기를 쓰고 올리, 또 운용사들도 우리 돈 많이 벌었어요 이래 또 다음에 또 운용이 잘 되겠죠. 돈들이 많이 몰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주가를 관리를 하는 걸, 끌어올리는 거를 윈도우 드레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윈도우 드레싱이 강하게 발동이 됐다. 그런데 코스피는 잘 못 올라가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시장에 올라가려면 1군이 지금 뭡니까? 반도체죠. 반도체가 쭉 끌고 올라가면 2군, 3군이 뒤를 받쳐야 돼요. 그래서 얘들이 놀 때 얘들이 가서 커버를 해서 기간 조정 후에 또 끌고 갈 수 있는데, 지금 반도체, 즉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신나게 잡아당겨 놓고 그 뒤를 받치는 2군, 3군이 없어요. 왜 없을까요? 나머지 업종들은 외국인이나 기관들의 생각에 지금 사면 바로 물릴 것 같으니까, 즉 기업들 실적이 좋지 않다고 판단이 되니까 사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이 완전히 밸런스를 잃은 한쪽만 올라가는 장이 돼버렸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는데 상당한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오늘 윈도우 드레싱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오늘 주식을 보유하면은 여러분 배당을 받습니다. 내일 아침에 배당 낙이 떨어져요. 근데 이건 아이러니컬하게요. 배당을 받는 놈이나 안 받는 놈이나 종합주가지수가 떨어지기 때문에 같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배당 안 받죠. 다 팔아버리고 내일 아침에 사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다는 거. 자, 미국 증시는요, 전고점 돌파 후에 계속 랠리 중에 있습니다. 미국 증시 아직 이상이 없어요. 우리나라 시장만 valuation 평가에 들어갔다라는 얘기죠. 근데 지금 아직 2군, 3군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 이렇게 가면은 한쪽만 가지고는 못 올려요. 한계에 봉착을 할 것이다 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코스피는 폐장일까지 계속 조금 박스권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코스닥도 역시 크게 벗어나지 않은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코스닥은 뭐 너무 눈에 튈 정도로, 눈에 아주 탁 보일 정도로 너무 많이 매수를 했죠. 굉장히 많이 샀어요.
오래간만에 미친 듯이 매수했습니다. 얘네들이 보니까 2300억, 3100억 해서 6,000원 매수했는데 앞으로 코스닥 살려나봐. 그거 아니에요? 윈도우 드레싱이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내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그래서 시장은 미증시의 상승에 힘입어 가지고 반도체만 올라가고 있고 나머지 이군 상군이 없다. 그 범주 내에서 코스닥은 오늘 윈도우 드레싱을 진행을 했다라는 게 오늘의 핵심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5G 관련주들 이야기 좀 해드려야 되겠죠. 5G 관련주들, 여러분들. 5G 관련주들 궁금하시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뭐 무식하게 올라가고 있죠. 그래 다시 한번 눌러보시고. 들고 꽉 계시라고 그랬잖아. 무상증자 받고 유상증자 받고 배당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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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받으라고 그랬잖아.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무식하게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저평가됐다고 그렇게 말씀드려도 저희들은 지금 저평가 종목을 계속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시면 저평가 종목들 이제 시작이에요. 받으실 수 있다라는 말씀도 다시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단기 매매도 하고요. 그 다음에 수익 매매도 그때에서 같이 하고 있다. 돈 되는 건 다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12월 26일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